안 보이고 있었어요. 이야, 약간은 삐뚤어져 보이죠, 지금? 그쵸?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겁바입니다. 오늘은 기분 상당히 좋습니다. 뭔가 쇼핑을 하고 나서 바로 물건을 받아보는 날인데 그 쇼핑 목록을 이 영상이 나가고 다음에 나갈 브이로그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오랜만에 꺼내 입었습니다. 이거 작년인가? 재작년에 열매다리 틀에서 샀던 여름실이거든요. 여름방학 실인데 컬러는 제가 아래에다가 이 자막으로 남겨드릴게요. 멜란지였던 것 같은데 어떤 멜란지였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거든요. 여름방학 그 실로 만들기는 했지만 여름에는 좀 더워요. 제가 생각할 때 좀 덥고 당연히 뜨개 옷 자체가요, 여름에 입기에는 덥습니다. 그러니까 막 바늘 비우기가 되게 많이 되어 있는 패턴이라 가지고 바람이 숑숑 들어오고 뭔가 실 자체가 얇고 맨들맨들하고 그런 실이면은 아마도 그래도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기는 할 거예요. 왜냐면 바람이 뚫려 있으면 일단 맨살이니까요. 그래서 좀 시원하게 입을 수는 있지만 실 때문에 이게 시원해서 여름실이고 이건 조금 뜨개 옷에서는 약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무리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초보 때 그래도 그때는 한창 그래도 뜨린이를 못 벗어났을 때여가지고 그때 뜬 거라서 그런지 지금의 저의 눈에서는 살짝 미흡한 부분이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요런 촥 떨어지는 이 여름방학 실만의 이 느낌 때문에 괜찮네요. 뭔가 오늘 좀 입고 나서 생각보다 괜찮은데 하면서 좀 제 자신에 취해 있었어요. <laughs> 저의 오늘의 주제는 뜨개 유튜버가 된 건에 관하여입니다. <laughs> 오늘 같이 저와 함께할 편물은 짜잔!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는 했지만 뭐 어차피 제가 이거를 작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제가 이제 일상도 공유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뭐 자연히 보여질 텐데, 예, 굳이 뭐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일이 있나 싶어가지고 네, 오늘 한번 오픈을 해봤습니다. 오픈이라고 하기엔 별거 없고요. 아직 진행 중이고 사실 여기서 아마 디자인 수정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저 혼자서 만들고 있는 bottom-up 스웨터예요. 라운드 스웨터로 디자인 작업을 하고 있고 글쎄요, 제가 <laughs> 이거를 좀 최선을 다해서 정말 꼼꼼하게 적어가면서 기록을 하면서 만들고 있기는 한데 도안으로 낼 수 있을지 장담은 잘 못하겠어요. <laughs> 자신감 있게 아 이거 누가 봐도 예쁘지? 막 이런 게 아니고 또 막, 아, 도안 작업 이 정도만 하겠는데? 이런 느낌이 아니고 정말 저도 많이 진짜 공부하면서 이런 뭐 예를 들면 계산을 해가지고 이런 사이즈를 냈구나 이런 거를 여전히 또 공부를 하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만의 라운드 스웨터를 지금 뜨고 있다라는 거 예쁘다고 해주세요. 저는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이 디자인으로 아예 그냥 스웨터를 완성을 해볼 거기는 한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조금씩 디테일한 부분을 수정을 할 건지 그런 것들을 조금 연습 삼아서 떠보고 있는 스웨터입니다. 이걸 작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뜨개 브이로거가 된 사연에 대해서 한번 수다를 떨어보는 <laughs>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주변에서 되게 자주 들었던, 초반에 자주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뜨개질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는지에 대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뜨개를 시작을 한 게 초등학교 때였어요. 전 원래도 손으로 만드는 거를 엄청 엄청 좋아하던 아이였고 집에서 구슬깨기나 퀼트 막 옛날에 있잖아요. 십자수랑 퀼트가 이 90년대생들은 알 거예요. 굉장히 유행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문구점을 가면은 무조건 다 팔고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거에 되게 환장을 하던 사람이었거든요. 어릴 때도 막 밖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었어요. 방에 혼자 박혀가지고 이런 작품 같은 것들이 하나씩 나올 때마다 엄청난 성취감을 갖고 하는 애였고, 뭐 손으로 하는 거는 거의 다 좋아했던 것 같아요. 뭐 미술 같은 거, 저는 미술학원을 꼭 다녔거든요. 그리고 악기 하는 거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향인지 알겠죠? 손으로 뭔가를 내 거를 만들어가는 거, 소리도 사실 내가 소리를 이렇게 가꿔가면서 그 소리를 내는 거잖아요. 만들어가는, 이제 운동하는 거, 움직이는 거 정말 <laughs> 정말 싫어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초등학교 때 뜨개질이라는 거를 처음 접해보게 되는데 저도 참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취미를 조금 더 깊게 배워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어른들이 주변에 많이 있었어요. 일단 저희 아빠도 실 가지고, 옷을 가지고 하는 일을 하셨고, 저희 할아버지가 <laughs> 옛날에 이제 할머니가 이제 이 뜨개를 통해서 그 수입을 내셨던 적이 있었다고 저는 이렇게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할아버지가 자연스럽게 옆에서 막 도움을 주시면서 이 뜨개질에 대한 능력을 갖추셨다고 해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제가 뜨개질을 하면서 이렇게 옆에서 틀리면은 그거 아닌데 이러면서 <laughs> 막 가르쳐 주시고, 저는 또 어린 마음에 아, 내가 할 건데 왜 자꾸 옆에서 참견이지? 약간 이렇게 <laughs> 어린 마음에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굉장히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았었어요. 뭐 첫 코는 이런 이유로 걸러 뜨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할아버지가 또 말씀해 주시고, 뭐 요런 모양은 이렇게 뜨는 게 맞다. 이렇게 제가 혼자서 그 배우면서 틀렸던 부분들을 저희 할아버지가 많이 고쳐주셨죠. 처음에 시작한 건 당연히 저는 목도리였어요. 제가 옷 뜨는 거 처음 시작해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예 그냥 겉뜨기랑 안뜨기도 모르는 상태에서 옷부터 뜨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는 그래도 기본기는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완성작을 여러 번 해봤어요. 꽈배기가 정말 많이 들어간 목도리도 많이 떠봤고 그랬기 때문에 이 더 추가적으로 배우는 기법들이 낯설지가 않았거든요. 아무튼 그러던 와중에 이제 어릴 때 열심히 뜨개를 했던 그 친구가 점점 살아가면서 이 세월의 풍파를 맞이하면서 까먹습니다. 뜨개질에서 오는 그 즐거움을 정말 잊고 있었어요. 내가 옷을 뜰 수 있다고? 라는 생각까지는 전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잊어가고 있었던 취미 중에 하나였는데 염소라는 친구 있죠? 삼총사 브이로그 보시면은 염소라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그 친구가 어느 날 뜨개질, 그러니까 그 코바늘로 하는 수세미 그거를 이제 가지고 와가지고 같이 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 뜨개에 대한 뭐라 그럴까 사랑 가득한 그 열정? 그게 생각이 난 거예요. 그것도 있어요, 여러분. 그 뜨개를 안 하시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 계실 거잖아요. 근데 진짜 뜨개질하는데 돈 굉장히 많이 듭니다. <laughs> 실값이 생각보다 장난이 아니에요. 그 목도리 떠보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생각한 것보다 그냥 목도리 사서 선물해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완전히 그 비용만 따지고 보면은 사서 선물하는 게 최고예요. 조금만 좋은 실로 이렇게 뜨개를 한다고, 뜨개질로 그 목도리를 뜨기 시작한다고 하면은 기본 36,000원 넘어가거든요. 뭐 옛날에 진짜 물가 이렇게 막 안 올랐을 때만 생각을 해보면 진짜 바늘 이런 거, 좋은 바늘 이런 거 포기하고 실값만 생각한다 하면은 28,000원에서 한 36,000원 정도를 기본으로 잡고 해야 아, 내가 욕을 안 <laughs> 먹을 뜨개 선물이다 라는 거를 만들 수 있어요. 목도리를. 그렇다 보니까 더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나는 자본을 갖춘, 물론 막 큰 자본은 아니지만 <laughs> 어느 정도 내가 하고 싶은 거 좀 해볼까 할 수 있는 그런 자본을 갖춘 어른이 되어보니 이제 뜨개에 대한 열망이 팍 이렇게 터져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겁바는 뜨개 유튜버가 되게 됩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을 할 때 일상을 공유하고 싶었어요. 제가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제가 정말 소심쟁이거든요. 다른 사람들이랑 이렇게 마주하고 얘기하는 거를 뭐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제가 싫다 이게 아니라 많이 어려워해요. 친해지면은 진짜 누구보다 앵무새과처럼 말 되게 많이 하고 수다 엄청 떨고 막 그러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 친해지기까지 제가 조금 저도 모르게 낯을 가리는 타입이에요. 필터링을 잘 걸치지 않고 얘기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더라고요, NTV. 근데 그렇지만 그것도 다 친해지고 난 다음이지 안 친해졌으면 뚝딱거림이 굉장히 심한 편이에요. 제가 정말 뚝딱거려요. 약간 고장난 로봇처럼 네, 막 이렇게 얘기하는 편이란 말이죠. 밖에 이렇게 외출하고 그런 것도 사실 저는 굉장히 기가 빨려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런데 소통은 좋아한단 말이죠. 너무 혼자 고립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렇다고 막 너무 막 대면으로 만나가지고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기본적인 유튜버의 자질을 굉장히 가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저와 같은 이런 집순이 유튜버들에 한해서 말이죠. 일상 유튜버들을 이렇게 처음으로 보게 되면서 영상 통해서 보게 되면서 나도 저거 하고 싶다 이 생각을 처음에 했던 거예요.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제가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많은 그 주변 사람들이, 지인들이 얘기했던 게 아니 어떻게 그냥 바로 시작을 해? 뭔가 뭐 고민하거나 이런 건 없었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진짜 고민이 없이 했어요. 어떤 거를 올리고 어떤 거를 해야 되겠다 이런 기본적인 틀은 있었는데 막 내가 얼굴을 내보이면 어떤 문제가 생길 것이고 그다음에 뭐 앞으로는 이거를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되고 이런 고민이 없었어요. 사실은 고민을 해봤어야 맞는 거죠. 근데 저는 운영을 하면서 그렇게 생겨나는 문제들에 직접 대면을 처음 해보면서 이제 아, 이런 생태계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생각한 것보다 세상은 넓고 이상한 사람들은 많구나. 그리고 좋은 사람들도 이유 없이 정말 좋아해 주시는 분들, 진짜 감사한 분들도 많구나. 여러 가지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처음부터 뜨개 유튜버는 당연히 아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죠? 여행이나 그다음에 진짜 시시콜콜한 그런 주제들을 가지고 영상 만들고 보여드리고 이런 것들이 되게 재밌었어요. 그러다가 제 일상에 진짜 빼놓을 수 없는 취미가 생겨버린 거죠. 아마 뜨개 처음 제가 시작을 하면서 사가지고 한 두 번째 작품 뜰 때였을 거예요. 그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영상에서. 이제는 뜨개만 나올 수도 있다. 뜨개 하는 것만 나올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막 아우 쟤는 왜 뜨개만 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 라고 했는데 처음에 뜨개질로 스웨터 만드는 영상 이후로 뜨개질을 하시는 분들이 제 채널에 많이 유입을 되기 시작을 했거든요. 정말 감사한 일이죠. 정말 뜨린이가 만드는 이 옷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제 채널에 막 놀러와 주시고 또 머물러 주시고, 아 너무 진짜 그때 생각하면은 진짜 좀 소름 끼쳤어요. 저는 진짜로. 왜냐면 그때가 어느 때였냐면은 아, 나는 이제 유튜브로 어떤 걸 해야 되나 라는 걸 많이 고민하고 있었고, 제가 인테리어로 처음에 예상치 못하게 조회수가 올린 적이 있었어요. 제 유튜브 채널 중에서 99만 회가 나온 <laughs> 영상이 있답니다. 아, 그것도 여기서 오늘 조금 말씀드려볼까요? 언젠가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수다를 떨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었어가지고 수다를 못 떨었었거든요. 제가 인테리어 유튜버로 시작하려고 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 친구들 중에서도 그 방향으로 갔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물론 제 생각에는 제가 그걸로 그 알고리즘의 간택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인테리어 쪽으로 자꾸 갔었다면은 지금보다 더 성장한 채널이었을 수도 있어요. 분명히 고민을 했던 부분은 맞아요. 근데 그 부분을 포기를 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보여드리고 싶은 더 다양한 일상 주제로 했던 거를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인테리어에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만한 노하우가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생각지도 못하게 터진 알고리즘의 간택이었거든요. <laughs> 그냥 저는 방이 너무, 그 당시에 제가 살던 곳이 그냥 방이 너무 좁았고, 근데 저는 제가 갖고 있는 물건은 너무 많아지고 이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벙커 침대 해가지고 저 동생이랑 둘이서 그러면 여자 둘이서 하는, 아, 심지어는 그 여자라는 키워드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남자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여자 둘이 만드는 벙커 침대라고 올렸을 뿐이거든요. <laughs> 근데 그게 그렇게 성장을 하게 된 거예요. 뭐 사실 진짜 운이 좋은 거죠. 그랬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을 만났으니까요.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건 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스타로 오시는 분들도 그 아이디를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댓글 달아주시면서 여전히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해요. 거의 반 뜨개 유튜버가 되면서 그때 그분들에게 조금 죄송한 마음이 있었어요. 아, 뭔가 이분들은 그냥 일상적인 부분들을 보거나 혹은 인테리어 관련한 부분들을 저랑 같이 얘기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 갑자기 뜨개질이라고 하는 정말 그 특정한 주제가 딱 잡힌 거잖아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정말 죄송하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도 이건 그때 그 과도기를 넘는 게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부터 제 채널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건 뜨개질 관련한 이야기일 거라는 게 되게 확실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는 뜨개 유튜버가 <laughs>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 도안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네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리고 이 뜨개질이라고 하는 게 단순히 이 옷만 만드는 작업뿐만이 아니라 그 바늘에 대한, 그러니까 도구들에 대한 되게 종합적으로 섞여 있는 취미라고 생각을 해요. 뜨개질 자체가 좋은 것도 있는데 실 쇼핑하는 거. 세상은 넓고 실은 정말 정말 많고 색깔은 하늘 아래 같은 핑크 없고 같은 보라색 없고 그 다음에 소재도 같은 소재는 절대 존재하지 않을 거라는 거. 그렇다 보니 와, 이게 한번 이 재미를 느끼다 보면은 빠져나갈 수 없는 취미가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뭔가 하나의 프로젝트가 끝났어. 그럼 그 프로젝트를 또 뜨기엔 솔직히 지루하죠. 그러면 그 취미가 거기서 지루함으로 끝나냐? 그게 아닙니다. 다음 작품을 뜰 때 또 이제 이걸 입은 나의 모습을 다시 새롭게 상상을 하면서 <laughs> 뭔가 이 실이 예쁠지 저 실이 예쁠지, 그리고 어쩔 때는 이 실로 뜨면은 뭔가 자주 입겠다 해서 이 실로 딱 뜨면은 아, 이게 너무 생각보다 예쁘니까 다른 색깔 실로 떠봐야지 해놓고 중간에 다른 새로운 도안을 딱 찾기도 하고, 아무튼 정말 정말 정신없게 하는 매력을 가진 취미예요. 제가 말하는 텐션에서도 아시겠죠? 다른 어떤 주제들보다도 진짜 이 뜨개 관련한 얘기를 하려고 하면 정말 할 말이 많아집니다. 제가 더욱이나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들한테 하는 이 시점이 정말 새로운 게 뭐냐면은 처음이잖아요. 제가 이걸 출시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간직할 수 있는 도안으로 지금 제작을 하려고 열심히 준비 중이란 말이죠. 저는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 도안은 만들어서 완성을 할 생각이에요. 그렇지만 출시까지는 바로 이 디자인으로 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라는 거. 근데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제가 성장을 했다는 게 제 자신이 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만약에 첫 도안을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게 된다면은 아마 상급자, 중상급 정도로 보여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 디자인 자체가 이런 지그재그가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꼬아뜨기로 전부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겹쳐서 꼬아뜨는 그 방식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손에 많이 안 익으셨다면은 조금 헷갈릴 수 있는 패턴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여기 구슬뜨기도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것들도 저 채널에 기법에 대한 설명 영상을 같이 꼭 첨부를 해볼 생각입니다. 왜냐면 제가 떠봤을 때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혼자서 고군분투했었던 적이 굉장히 많아서 저도 그 마음을 잘 알거든요. 찾아보면 찾아볼 수 있어요. 뭐 유튜브 찾아보고 카페 찾아보고 하면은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내가 만들고자 하는 도안에 전부 다 첨부가 되어 있고 링크가 되어 있다면은 더 쉽고 뭔가 막막한 게 조금 덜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도 상상들도 이거를 만들면서 하고 있는데 꼭 그렇게 실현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뜨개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수다를 떨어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에 오늘의 주제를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근데 뜨개질에 관련한 주제로 수다 떠는 거는 항상 즐거워서 앞으로도 종종 나올 것 같아요. 다음 뜨개에 관한 수다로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 거는 뜨개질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왜 이거는 필요하지 않고 필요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좀 이야기 나눠보면은 이미 열심히 뜨고 계신 분들한테는 공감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고, 처음에 나도 저렇게 저 사람처럼 한번 옷 떠보고 싶다라고 생각해 보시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은 저의 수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브이로그로 만날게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슝.